오늘 시편 칠십구 편은 남유다의 멸망을 그 배경으로 하고 있기에 그 광경이 참으로 끔찍합니다. 주의 성전은 더럽혀졌고 예루살렘 성이 돌무더기가 되었습니다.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들이 먹고 백성의 살은 들짐승이 와서 먹었습니다. 예루살렘 주변이 피바다가 되었지만 묻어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의 왕비와 왕자들은 시드기야가 보는 앞에서 참혹하게 죽임을 당하고 시드기야는 눈이 뽑힌 채 포로로 끌려가서 바벨론에서 죽고 맙니다. 이렇듯 끔찍하기 이를 데 없는 환난을 당한 것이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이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공의를 똑똑하게 보았습니다. 아무리 택한 백성이요 주의 이름을 둔 성전이라고 해도 패역하여 범죄할 때는 철저하게 징계하시는 하나님을 목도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호소합니다. 오 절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하며 하나님께 끝까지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면 나는 참으로 티끌 같은 존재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고백 없이 그 누구도 기도의 자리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의 가장 중요한 질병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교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 없이도 살 수 있다는 자만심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없이도 의미 있는 뭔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도의 입술을 닫고도 그렇게 자신만만하게 사는 것입니다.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가장 교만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이기 때문에 기도의 입술을 닫아야 하는 것입니까? 아니죠. 우리의 죄가 아무리 극악해도 감히 다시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의지해야 합니다. 오늘 보세요. 웬만하면 낙담하여 포기할 만한 상황입니다. 어디를 보아도 소망이 없고 하나님이 철저하게 진노하셨구나. 지금 우리는 철저하게 징계 가운데 있구나 하는 절망 중에 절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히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목사가 심방을 하면서 제일 아슬아슬하게 느끼는 것이 감당하기 어려운 시련을 만났을 때 혹시 저러다가 하나님 원망하고 신앙을 버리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입니다. 그래도 신앙생활 잘해왔다고 생각했는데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발생했을 때 과연 이 엄청난 시련을 잘 견뎌낼 수 있을까? 심히 걱정이 되는 그런 마음으로 병원을 찾고 심방을 합니다. 그런데 막상 심방을 하고 기도를 하고 말씀을 전하고 나면은 하나님께서 그 마음들을 잘 준비해 두셨고 또 믿음으로 잘 극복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집사님이 큰 어려움을 당했는데 그 일이 있기 전에 이미 하나님의 말씀으로 준비시키셨습니다. 그 전날 새벽 큐티에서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이 말씀을 먼저 주셔서 그 어려운 상황에도 소망을 가지고 심방을 받았습니다. 절망하려면 얼마든지 절망할 수 있고 원망하려면 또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묻고 비난하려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상황인데도 믿음으로 견뎌 나가시는 모습에 심방하면서 제가 도리어 은혜를 받고 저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의 위력은 우리의 삶을 붙들고 환난 가운데서도 찬양하게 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분의 가정의 자녀들에게 크신 은총과 영광으로 채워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말씀이 능력으로 역사하기 위해서 또 말씀을 실제로 확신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말씀을 확신하고 신뢰할 수 있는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하심을 전적으로 믿을 수 있는가? 구 절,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오늘 시편 기자가 확고하게 믿고 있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자신의 이름이 수치와 욕을 당하도록 버려두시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결코 땅에 떨어뜨리지 않으신다 하는 확신입니다.
이러한 확신이 그로 하여금 가장 절망적인 상황, 시체가 들에 늘어서 새가 쪼아먹고 짐승이 먹는 참혹한 현장에서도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고 소망을 품을 수 있었던 겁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무조건 떼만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속성을 잘 알아야 합니다. 떼를 쓰고 땡깡을 부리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확고한 믿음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굴하지 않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이 붙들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확신입니다. 우리에게 이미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주어졌습니다. 이 언약의 말씀은 하나님의 이름에 명예가 걸려 있는 겁니다. 그걸 붙들어야 합니다. 천지가 무너져도 그 언약의 말씀을 믿고 일어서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바로 그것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돌아보고 탄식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과 그 이름의 명예를 붙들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소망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철저히 하나님 중심적이고 기도 응답의 능력이 있는 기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그러니 우리를 천한데 버려두지 마시고 영접하여 주옵소서라고 간구하고 있고, 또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존귀한 이름, 그 이름의 영광을 더럽히실 수 있으십니까? 그러니 속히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 죄를 용서하옵소서 하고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좋은 믿음이요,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믿음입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 과연 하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자기 이름을 위하여, 자기 영광을 수호하기 위하여 구원을 이루시지 않으셨습니까? 오늘 이 새벽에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는 자기 신세 한탄이 아닙니다. 기도하면서 계속 자기 슬픈 처지 생각하고 서러움에 우는 사람이 있습니다. 물론 자기의 상황과 처지, 자기 감정을 솔직히 하나님 앞에 울면서 쏟아내는 과정이 필요하지요. 그러나 기도는 실컷 한번 울고 나면 속이 시원해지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자기 문제에서 눈을 돌려 위에 계신 전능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 바라보며 그분께 드려서 그 문제를 해결받는 기도 응답을 받는 것이 기도입니다. 자기를 보고 자기 연민에 빠져서 허우적거리지 마시고 눈을 들어 하나님의 주권과 사랑을 바라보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고 담대히 나가십시오. 하나님은 믿음이 있는 기도를 기뻐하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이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임을 믿어야 할지니라.
자, 오늘 새벽 이 믿음 가지고 담대하게 주님 앞으로 우리 나갑시다. 말씀으로 약속하신 하나님의 이름의 명예를 붙들고 담대하게 간구하십시오. 그래서 믿음의 기도가 어떻게 응답받는지 기도 응답의 체험을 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셨으니 불같은 시험 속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의 명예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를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기도도 더 이상 감정적이고 자기 연면에 빠진 연약한 기도가 아니라 말씀과 언약에 대한 굳건한 믿음 위에서 담대한 기도를 드리게 성령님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기도 응답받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을 간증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주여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약속하신 하나님의 이름의 명예를 붙들고 담대하게 간구하여 기도 응답을 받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